자기야, 저번에 친정에서 가지고 온 장아찌 말이야. 얼마 정도 남았어? 나 친정 가는 김에 엄마한테 더 해달라고 할까?
그거 얼마 먹지도 않아서 엄청 많이 남았을걸? 가지고 온 지 얼마 되지도 않았잖아.
그런가? 근데 그렇다고 하기에는 장아찌 얼마 없는데?
저번에 우리 엄마 왔을 때 반찬 좀 내어드린다고 그때 좀 많이 먹었나?
그런가 봐. 엄마네 가는 김에 조금 가지고 오지 뭐. 엄마, 저번에 해줬던 장아찌 말이야. 그거 남은 거 더 있어? 받아간 지 얼마나 됐다고 그걸 벌써 다 먹었어. 아니, 그 저번에 시어머니 오셨는데 그때 내드릴 게 없어서 반찬으로 조금 드렸는데 입맛에 맞았나 봐. 우리가 먹을 게 없네? <laughs> 그래도 그렇지. 그거 엄청 넉넉하게 한 건데. 알겠어. 금방 하니까 나중에 와서 가지고 가. 예, 너네 바쁘니? 아니요, 안 바쁜데 무슨 일 있으세요? 아니, 내가 좀 심심해서 니네 집에 좀 가도 될까 해서. 간 김에 뭐 반찬도 가지고 오고. 네, 네, 오세요. 근데 남편은 없어요, 어머님. 예, 됐어. 바쁜 애 불러 뭐해. 그냥 밖에 나왔는데 날도 덥고 그래서 니네 집에서 물 좀 얻어먹을까 해서 들리는 거야. 아, 그러세요? 그럼 몇 시쯤 오세요? 어, 오 분 후에. 다 와가. 아참, 너 친정 다녀왔다고 하지 않았니? 네, 얼마 전에 다녀왔어요. 왜요? 어, 알겠어. 갈게. 지금 가. 아휴, 밖은 왜 이렇게 더운 건지. 예, 시원한 물이랑 과일 좀 깎아와봐. 날도 더운데 뭐하러 나오셨어요? 예, 뭐 그럼 난 집에 박혀서 숨만 쉬라는 거야, 뭐야. 아니, 그게 아니라요. 예, 그 친정 갔다 왔다며. 반찬 좀 가지고 왔어? 네, 그냥 뭐 적당히 저희 먹을 거만 챙겨오긴 했는데 어머님 배고프세요? 식사 준비해드릴까요? 아니야, 됐어. 더워서 입맛도 없다. 그냥 뭐 맛있는 거 잘해 먹고 사나 궁금해서 물어본 거지. 물 먹었으니까 이만 간다. 네, 다음부터 너무 더울 때 나오지 마시고요. 아이고, 알아서 해요. 자기야, 오전에 어머님 다녀가셨어.
엄마가? 왜?
그냥 이 근처 오셨다가 너무 덥고 그래서 물 한 잔 드시자고 오셨대.
아, 그래? 별다를 건 없었고?
어머님이 반찬 있냐고 여쭤보시긴 했는데 뭐 자기 반찬 만들어 주려고 그러나?
아, 아닐걸? 우리 엄마 요리 진짜 못해.
응? 예전에 처음 인사하러 갔을 때 그때 엄청 맛있었는데?
그거 다 배달시킨 거야. 아마 음식만 그릇에 따로 옮겨서 둔 걸걸?
아, 그래?
혹시나 하는 말인데 먼저 반찬 만들어서 드리고 그러지 마. 그 평생 해야 한다, 너.
어, 알겠어.
예, 나 너희 집 왔는데 어디니? 아, 어머님, 저희 밖이에요. 아니, 쉬는 날에서 집에서 쉬지. 뭐하러 밖으로 나갔어? 나 오는 거 알고 도망친 거 아니야? 남편이 밖에서 만날 사람이 있다고 해서 그냥 같이 나왔어요. 미리 연락하고 오시면 저라도 집에 있었을 건데. 집에 조금 계시겠어요? 제가 금방 갈게요. 됐다. 주인도 없는 집에서 뭐하니? 오늘은 가고 다음에 연락하고 오마. 네, 다음에는 꼭 연락 주세요. 어, 끊어. 아니, 얘네가 웬일이래. 주말에 집 밖으로 나가고. 뭐 오히려 잘 됐지. 티 안 나게 조금만 가지고 가면 모르겠지? 이건 다 사돈어른이 음식을 잘하는 탓이다 이거야. 사돈어른, 오늘도 감사히 잘 먹었어요. 아, 깜짝이야. 왜 전화했지? 내가 냉장고 문 연 거 알았나? 어, 왜? 왜 다시 전화했어? 어머니, 저희가 수박을 좀 많이 사서요. 냉장고에 수박 있는데 그거 좀 가지고 가서 드셔요. 어, 안 그래도 이거 수박 가지고 가도 되냐고 물어볼라 했는데. 잘 됐네. 고마워. 어머니, 혹시 말도 없이 냉장고 문 여신 거 아니죠? 아, 아니, 무, 물 먹으려다가 내가 목이 말라서 물통을 좀 찾자가 냉장고를 열어보니까 여, 여기 수박이 있더라고. 예? 저희 정수기로 바꾼 지 일주일이나 됐는데요? 지난번에도 어머님이 정수기에서 물 뽑아 드셨잖아요. 어, 아, 맞다. 아, 진짜 그랬지 참. 나이가 먹어서 그런가 가물가물하네. 미안. 아니, 근데 냉장고 좀 열어볼 수도 있지 뭘 그러니? 제가 어머님 집 가서 메뉴 꺼내달라고 할 때 냉장고 열면 어머님도 저한테 뭐라고 하시잖아요. 어머머, 얘 말하는 것 좀 봐라. 내가 언제? 하, 아니에요. 수박 챙겨서 얼른 들어가세요. 내가 살림 얼마나 잘하나 그것 좀 구경하려고 열어봤어. 왜? 뭐 내가 니네 먹는 거 훔쳐갈까봐 그러는 거니? 정말 황당하고 기분 나쁘구나. 그런 뜻 아닌 거 아시면서 왜 말도 그렇게 하세요? 예, 됐다. 이제 맘 상해서 못 오겠다. 끊어. 어, 어머니. 아주 그냥 바락바락 우기는 게. 아휴, 그때 결혼을 말렸어야 돼. 그래도 이 집 반찬 맛있으니까 이거 하나 보고 용서해준다. 오늘은 괘씸해서 좀 더 챙겨가야겠어. 당분간 안 오는 척도 좀 해야 하니까.
자기 아까 오전에 엄마랑 전화했어?
어, 안 그래도 말하려고 했는데.
왜? 엄마가 무슨 일로 전화하셨는데?
아니, 우리 둘 다 오전에 일정 있어서 집에 없을 때 어머님이 집에 왔다 가셨더라고.
아, 진짜? 왜?
뭘 왜야? 나는 모르지. 아, 비밀번호 자기가 알려줬어?
아니? 아, 설마 나 저번에 카드키 집에 두고 왔는데, 아, 그거 들고 들어오셨나 보다. 아이씨, 내가 엄마한테 잘 이야기할게.
아, 됐어. 뭘 이야기해. 아, 그럼 우리 집에 오지 말란 소리밖에 더 되냐? 아, 그나저나 나 밖에 나갔을 때 혼자 밥 해 먹었어?
아니? 아, 나 자기 없으면 밥 잘 안 먹는 거 알잖아.
아니, 반찬이 좀 없어진 것 같아서. 혹시 어머님이 아까 냉장고 열었을 때 좀 가지고 가셨나?
설마. 근데 그러고 보니까 반찬이 좀 줄긴 했네.
그치. 나만 느낀 게 아니지. 뭐지? 도둑이라도 들었나? 어머님께 전화해서 물어볼까?
에이, 됐어. 내가 해볼게.
그럼 부탁할게.
어, 여보세요? 엄마 저녁은요?
네가 웬일이냐? 먼저 전화를 다 하고.
아니, 아까 오전에 집 들렸다 가셨다면서요. 주인도 없는 집에 키 있다고 막 들어오시면 어떡해요.
참나, 와이프가 그러디? 집에 막 쳐들어왔다고?
아니요, 뭘 또 그렇게 이야기하세요. 근데 저녁은요?
어, 지금 먹고 있어. 왜?
뭐랑 드시길래 그렇게 맛있게 드세요?
어, 아니, 이거 오이노각 사돈 어른이 한 거야? 맛있네.
오이노각이요? 저희 집 반찬 가지고 가셨어요?
뭘 가지고 가, 가지고 가기는. 좀 많길래 내가 찔끔 맛보려고 좀 싸운 거 가지고 뭘 또 가지고 갔다고 표현을 해.
엄마, 아, 그래도 신혼집인데 냉장고 좀 벌컥벌컥 열지 마세요.
예, 알겠어. 아, 진짜 잔소리는. 끊어, 밥 먹게.
다음부터 올 때는 연락하고 오세요.
알겠어, 알겠어.
내가 잘 이야기했어. 아, 참. 그리고 엄마가 오이노각 좀 가지고 가셨대.
아, 그래? 아, 그럼 냉장고를 열어보신 게 맞네.
내가 다음부터는 그러지 말라고 단단히 일러뒀으니까 다음에 꼭 또 그러면 나한테 말해. 내가 한 번 더 말씀드릴게. 내일 장모님 오신다고 하셨나?
어, 반찬 새로 했다고 아침에 잠깐 들렸다 가신다고 하네?
자기 내일 출근 안 해?
아니, 출근하지.
그럼 문은 누가 열어줘?
어차피 비밀번호 바꿔야 되니까 엄마한테 비밀번호 알려드리려고 했는데.
그래, 그렇게 해. 어차피 카드키도 바꿔야 되니까.
내일 반찬 두고 가실 때 연락 달라고 했어. 걱정 안 해도 될 듯?
그래, 그래. 아, 자기가 알아서 하겠지.
어, 딸. 몇 동 몇 호라고 했지? 백팔 동 육백칠 호. 아, 저번에도 말해줬는데 그새 까먹었어? 아니, 뭘 내가 여기를 자주 와야지 하는 말이지. 비밀번호는 구사팔칠이야? 아휴, 뭔 숫자가 이렇게 많은지 어지러워 죽겠다. 반찬 다 냉장고에 넣어두고 가면 되는 거지? 어, 다른 거 열어보지 말고 설거지 같은 거 안 해도 돼. 그냥 반찬만 넣어두고 가. 내가 이따 퇴근하고 가서 정리하면 돼. 음, 알겠어. 바쁜 거 같은데 얼른 끊고 일 봐. 고마워. 하여튼 이럴 때만 고맙다고 하지. 보자. 육백칠 호가 어디야? 아, 여기구나. 비밀번호 구사팔칠. 아휴, 좋다. 요즘은 문도 이렇게 자동으로 열리고. 반찬만 넣어두고 가라고 했으니까 반찬 냉장고에 넣어두고. 아휴, 물을 좀 마시고 왔더니 화장실이 마렵네. 화장실 좀 들렸다 가야겠다.
여보시옹, 집에 누구 있어요? 있을 리가 없지. 또 어떤 반찬이 추가되었나 한번 볼까? 어머, 얘네 봐. 이제는 반찬통 정리도 안 하고 먹는 거야? 세상 살림하는 척하더니 이래서 안 된다니까. 아휴, 반찬통 정리하는 겸 뭐뭐 들어왔는지 한번 볼까? 아, 아니, 사돈, 어쩐 일이세요? 아이고, 깜짝이야. 아니, 그러는 사돈은 여기서 뭐 하세요? 저는 애들 반찬 나눠주려. 어? 반찬이 왜 다 밖으로 나와 있대? 아, 저, 저는 그, 저 뭐야. 어, 물 마시러 잠깐 왔어요. 애들은 알아요? 원래도 이렇게 애들 집 막 들락거리시는 거예요? 아이, 아이, 아니죠. 여기 근처 왔다가 목이 너무 말라서 잠깐 물만 먹으려고요. 아, 그래서 들렸어요. 아니, 보니까 한두 번이 아닌 것 같은데? 반찬 훔쳐가는 거 아니시죠? 아유, 훔쳐가다녀. 애들 바빠서 반찬 정리도 안 되어 있길래 정리해주려고 꺼낸 거예요. 제가 이걸 왜 훔쳐요? 훔치긴. 반찬은 제가 방금 갖다 둔 거예요. 애들이 알아서 정리한다고 해서 그냥 그대로 넣어둔 거고. 냉장고 열어 제끼는 폼이 어디 한두 번 열어보신 게 아닌 것 같은데요? 앞으로 반찬 필요하시면 저한테 그냥 말씀하세요. 애들 거 가지고 가지 말고요. 어머머, 가지고 가다녀? 뭘 그냥 정리만 해준 거라니까. 그래도요, 애들끼리 사는 집인데 냉장고 막 열어보시고 허락받고 집 오시는 것도 아닌 것 같은데. 오늘 한 번 왔어요. 정말 사람을 도둑으로 몰아도 유분수지. 그리고 반찬 훔치는 거 아니에요. 아니긴요. 제가 딸아이한테는 말 안 할 테니까 필요하시면 연락 주세요. 얼마든 가져다 드릴 테니까. 별꼴이야. 정말 참. 뭐예요? 안 나오시고. 얼른 나오셔요. 어, 엄마 잘 왔다가 간다. 고마워. 냉장고에 그냥 넣어놨지? 어, 냉장고에 그냥 넣어뒀어. 아참. 그리고 사돈어른은 원래도 집에 말, 말도 안 하고 들락달락거리셔? 그게 무슨 소리야? 아, 아니야. 됐어. 왜? 뭔데 뭐 말을 해야 내가 맞다 아니다를 이야기를 하지. 아니, 글쎄. 반찬 놔두고 화장실이 급해서 화장실 쓰고 나오니까 사돈어른께서 냉장고 열어가지고 반찬을 막 꺼내고 있더라니까. 에? 시어머니가? 어, 그래서 엄마가 얼마나 놀랬는데. 너네한테 이야기하고 왔다고 하니까 뭐 그런가 보다 했는데 아무리 생각해도 좀 찝찝해서 말하는 거야. 아, 일단 알겠어. 남편하고 이야기해볼게. 고마워요. 웬만하면 시끄럽게 하지 말고 조용히 넘어가. 네네, 알겠어요. 들어가세요.
아, 자기야, 어머님 가지고 계신 카드키 좀 어떻게 해봐.
어? 왜 또?
오늘 엄마가 반찬 들어 집에 왔다가 인기척이 나서 나가보니까 시어머니가 냉장고 뒤지고 있었대. 아, 나 진짜로 기분 나빠.
어? 엄마가? 냉장고를? 왜?
아, 몰라. 저번부터 반찬 자꾸 줄어드는 거 보니까 아무래도 어머님이 반찬 가지고 가시는 것 같아.
나도 우리 엄마가 좀 수상하긴 했어. 오이노각도 말도 안 하고 가져가셨잖아. 아, 그때 좀 더 강하게 말할 걸 그랬나?
아니야, 됐어. 내가 이야기할게. 자긴 내 편만 잘 들어주면 돼.
당연하지. 아, 내가 자기 편 안 들면 누가 드냐?
나 지금 당장 어머님이랑 전화하고 올게.
그래, 말 안 통하면 나 바꿔줘. 내가 뭐라고 한마디 할게.
든든하다. 알겠어. 어머님, 오늘 저희 집 오셨다고 하셔서요. 아닌데? 나 아니야. 하, 저희 친정엄마한테 다 들었어요. 그걸 또 곳에 이야기하냐. 네? 뭐라고요? 어, 아니야. 아, 그냥 그 동네 가는 길에 좀 들렸어. 왜? 아니, 들리시는 건 괜찮은데 사람도 없는 집에 이렇게 막 들어오시면 저희가 좀 곤란해요, 어머님. 아니, 니네 엄마는 잘도 들어오더만. 너 지금 나한테 일부러 그렇게 말하는 거지? 집에 오지 말라고. 아, 아니, 친정엄마는 오늘 반찬 주신다고 해서 잠깐 알려드린 거예요. 그리고 어머님, 혹시 또 냉장고 열어서 반찬 가지고 가셨어요? 아니, 그 사람은 아무 말 안 한다고 해놓고 비밀로 하는 게 없어. 어, 그래. 냉장고 문 열어서 반찬 좀 가지고 갔다. 왜? 제가 냉장고 문 열지 말라고 말씀드렸는데, 아, 필요하시면 따로 만들어 드릴 텐데 왜 자꾸 냉장고 열어서 가지고 가세요? 예, 내가 먹으면 얼마나 먹는다고 반찬 조금 가지고 가는 걸로 유난이야, 유난은. 그리고 니네 엄마도 반찬 먹고 싶으면 자기한테 연락하라고 하더만. 아, 말 진짜 안 통하네. 뭐라고? 뭐라고 이야기한 거니? 아, 아니에요. 어, 반찬 이미 들킨 김에 뭐 하나 부탁만 하자. 니네 엄마 요리 잘하더만. 뭐 하는 김에 우리 집 제사 음식도 어떻게 안 되나? 어머니! 아우, 깜짝이야. 왜 소리를 지르고 난리야, 난리는. 왜? 나도 소리 지를 줄 알아. 자꾸 아까부터 니네 엄마, 니네 엄마 이러시는데 너무 예의 없으신 거 아니에요? 저희 집 반찬 가지고 가신 것도 모자라서 제사 음식도 해달라는 말이에요? 예, 뭐 내가 못할 말 했니? 반찬 하는 김에 제사 음식 해서 나눠 먹으면 얼마나 좋아. 왜? 뭐 돈이 없어서 그러는 거야? 알겠어. 니네 엄마한테 돈 주고 만들어 달라고 하면 되잖아. 아니, 어머님. 저희 친정엄마한테 연락 따로 하지 마세요. 제가 준비할 테니까 연락하지 마시라고요. 그래? 그래주면 나야 고맙고. 그리고 니네 엄마 보고 니네 엄마라고 하지. 뭐라고 해? 내가 뭐 사돈 사돈 할 줄 알았어? 나 대학 나온 여자야. 어디 내 발끝도 못 따라오는 것들이 자존심은 있어가지고 말이야. 어머님, 적당히 하세요. 저 진짜 안 참아요. 뭐, 네가 안 참으면 뭐 어쩔 건데? 어? 네가 싫다고 해서 우리 관계가 그렇게 쉽게 끊어질 것 같아? 예, 너 요즘 몰라도 너무 모르는구나. 원하시는 게 뭔데요?
그래, 이제 좀 대화를 하려는 의지가 보이네. 내가 니네 엄마한테 전화 안 할 테니까 내가 먹을 반찬이랑 좀 단백질 두둑한 걸로다가 응, 제사 음식 좀 해놔. 그럼 내가 내일 열두 시쯤 가지고 갈 테니까. 예, 듣고 있니? 왜 대답을 안 해? 네, 그렇게 할게요. 어른이 물어보면 대답도 빨리빨리 하고 말이야. 잘하는 게 그래도 한 개라도 있어서 망정이지 아주 그냥. 아휴, 속 터져 죽어. 아무튼 그렇게 알고 난 끊는다.
자기야, 왜 울어? 왜?
아니, 어머님이 반찬 뻔뻔하게 가지고 가셨으면서 아예 우리 엄마한테 반찬 해달라고 하시겠대.
아니, 뭐라고? 그래서 자기는 뭐라고 했는데?
난 안 된다고 했지. 연락하지 마시라고. 그랬더니 반찬 잘하니까 제사 음식도 준비해주면 안 되겠냐고.
아니, 이 아줌마가 노망이 났나? 내가 대신 사과할게. 미안해. 그리고 제사 음식이나 반찬 그런 거 하지 마.
아니, 나 연락할 때부터 무시하시고 남들 다 보는 앞에서 자기랑 나 돌려까는 거 모른 척 했는데 이제 안 되겠어.
뭐 어쩌게 혼자.
자기는 한 일박 이일 놀러가. 내가 알아서 해결할 테니까.
어? 어.
예, 나 지금 갈 건데 음식 다 돼 있어? 네, 지금 오세요. 뭐야, 왜 이렇게 사근해? 뭐 음식에 독탄 거 아니지? 아휴, 그럴 리가요. 알았다. 금방 간다. 좀 기다려라. 예, 문 좀 열어줘봐. 어머님 오셨어요? 오시는데 덥진 않고요? 어, 너무 덥더라. 예, 물 한 잔만 다오. 그럼요. 시원한 정수기로 뽑아서 드릴게요. 그나저나 음식은 어디 있니? 아, 다 해놓고 좀 식힌다고 베란다에 내두었어요. 예, 날씨 이렇게 더운데 다 상하지 진짜로. 어휴, 이래서 못 배운 것들이랑 겸상하면 안 된다니까. <laughs> 제가 생각이 좀 짧았네요. 어떻게 좀 간이 맞는지 드셔보시겠어요? 얘는 얘는 당연한 소리를 하고 있어. 조금만 앉아 계세요. 금방 가져다 드릴게요. 어떠세요? 입에 좀 맞으세요? 어, 좀 삼삼하니 괜찮네. 뭐 좀 다른 거 마실 거 없니? 탄산수에 발포 비타민 넣어서 드릴까요? 뭐든 한번 줘봐. 아휴, 목 타 죽겠네 진짜. 아휴, 목 많이 마르셨나 보다. 이걸 원샷을 하시네. 아니, 제가 발포 비타민인 줄 알았는데 아, 설사약이더라고요. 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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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내 배, 화장실, 화장실 어디야? 어머니, 저희 오늘 아파트 전체 화장실 공사가 있어서. 뭐? 그럼 나 화장실은? 어? 나 지금 급하다고. 장난치지 말고 어서 화장실 어디야? 어디? 제일 가까운 공원 화장실 모셔다 드릴까요? 아니, 어디든, 어디든! 빨리 알려줘봐. 빨리! 엘리베이터 잡고 있을 테니까 어머님 어서 신발 신으세요. 아유, 그러니까 왜 안 하던 비타민을 타준다고 그래서. 죄송해요. 아휴, 아휴, 죽는 줄 알았네, 진짜. 어, 어머님. 아, 근데 집에 지사제가 있었던 것 같아요. 이상하다. 아까 찾을 땐 분명 아무것도 없었는데. 뭐? 너 지금 일부러 그러는 거지, 너? 아니요. 어머님 일부러 그러다뇨. 설마 제가요? 됐고, 나 집에 가지고 가서 먹게. 반찬이랑 제사 음식이나 좀 포장해놔. 네, 금방 포장해 드릴게요. 어머님, 이거 무거운데 다 들고 가실 수 있으세요? 예, 나 그렇게 늙은이 아니야. 그럼 다행이고요. 다음부턴 비타민인지 약인지 잘 확인하고 내어주도록 해. 배 아파서 죽을 뻔했네, 정말. 아휴, 또 배가. 예, 나 간다. 네, 들어가서 연락 주세요.
자기야, 나왔어.
어, 왔어?
엄마는 뭐 어떻게 됐어?
아, 아마 지금 기절초풍하고 계실 것 같은데. 곧 전화 오지 않을까?
왜?
있어, 그런 게. 그래, 얘는 시키면 잘하면서 꼭 내가 큰 소리 쳐야 하더라. 아, 이것저것 많이도 쌌네. 진짜 이걸 또 언제 다 먹어? 언제 다 먹긴 천천히 먹으면 되지요. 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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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뭘 쌌나. 아니, 이게 뭐야? 아! 얘, 넌 반찬을 싸라고 했더니 뭐 무슨 벌레를 싸놨어? 어머님, 벌레라니요. 단백질 두둑한 거 원하셔서 특별히 챙겨드린 건데. 어머, 얘. 번데기나 메뚜기 튀김을 누가 먹는다고 이런 걸 해. 나 이거 만지지도 못하겠으니까 네가 당장 가지고 가. 어머님, 번데기랑 메뚜기 튀김이 단백질이 얼마나 많이 함유되어 있는지 모르고 하시는 말씀이세요. 진짜 구하기 어려웠는데. 이건 뭐야? 아니, 이건 뭔데 이렇게 꽁꽁 싸뒀어? 어? 어, 아, 그거. 아! 예. 이거, 이거를 그냥 이렇게 주면 어떡해? 나 징그러운 거 못 만지는 거 몰라? 아, 나 몰라. 얘네 막 나오잖아. 저 아니, 기력 보충하시라고 미꾸라지 조금 싸드렸는데 그거 어머니 소금 쳐가지고요 끓여 드시면 되는데요. 어머, 난 못해. 못한다고. 나 이런 거 못 만지는 거 알잖아. 너 지금 내가 반찬 만들어달라고 해서 지금 복수하는 거지 너. 내가 미꾸라지랑 무서워하는 거 몰라서 그러는 거야? 어머, 무서워하는지 몰랐어요 어머니. 그거 소금 뿌리면 기절하는데 한번 해보시겠어요? 소, 소금? 소금 어디 있어? 소금! 근데 그 좀 높이가 있는 볼. 어머, 어떡해. 어떡해 나. 어떡해 진짜로. 얘네 더 튀어오르잖아. 애미야, 아, 이거 이거 좀 해줘. 어? 제발. 아, 소금이 아닌가? <laughs> 제가 대학을 안 나와서 그런 부분까지 잘 몰랐네요. 어머니, 저 지금 바쁜데 혼자 해결하셔야 할 것 같아요. 야! 이걸 내가 어떻게 혼자 해! 나 정말 미쳐. 이거 진짜 한 번만 와서 해줘. 어? 내가 니네 엄마라고 한 거랑, 어, 그래 반찬 만들어 오라고 했던 거. 내가 그런 거 다 사과할게. 어? 이거, 이거 좀 해줘봐.
아니에요. 그러실 필요 없어요. 앞으로 어머님이 반찬도 만들어 보시고 그런 생물 같은 것도 직접 손질하시면서 또 배우면 돼요. 대학은 이런 거 안 가르쳐 주나 봐요? 아니, 너 진짜 나랑 해보자는 거야, 뭐야? 아니지, 아니야. 내 아들 불러줘라. 아쉽게도 어머님 아드님이 성격이 어머님이랑 똑같아서 그런지 재료 손질 같은 건 전혀 못하더라고요. 아, 그리고 요즘은 살아있는 메뚜기 버터에 구워 먹으면 영양가 높아서 관절에 좋다고 해서 제가 어머님 집으로 택배도 보내드렸어요. 뭐, 뭐라고? 예! 당장! 당장 반품해! 나, 나는 이 집에서 못 산다. 아니, 이거 미꾸라지 좀 어떻게 해? 한 번만 해주면 안 되겠니? 그러니까 제 성격 건들지 말라고 하셨잖아요. 제가 가만히 내 어머님 그렇게 할게요 하니까 그냥 지렁이 같으셨어요? 지렁이도 밟으면 꿈틀해요. 지금도 작은 꿈틀을 보여드린 거고요. 내가 미안하다고 사과했잖니. 어머님도 항상 제가 싫다고 하는 거 다 무시하고 어머님 마음대로 하셨으니까 저도 제 마음대로 사과받지 않겠습니다. 참고로 메뚜기 상자 구멍 뚫려 있어서 애들 여기저기 날뛸 거예요. 이웃한테 민폐 끼치고 싶지 않다면 얼른 회수하는 게 좋을 듯 합니다. 이만 끊습니다. 야! 야! 아이고, 내 팔자야. 아, 이거 어떡해 이거. 나는 징그러운 게 세상에서 제일 싫다고.